독선적이네. 상관없어. 어디가? 저 절벽에서 그녀에게 줄만한 선물을 찾아볼 거야. 조금이라도 나아지겠지. 그런 일을 한다고 내 잘못이 조금이라도 줄어들지 않아. 닉이 이걸 전해달라고 했어. 왜 이리 슬프냐? 다 잘 될 거야래. 그렇지 않아. 오, 새드하다. 맨, 왜 이리 새드하니? 아, 퍽. 아, 눈물 날 것 같네. <laughs> 뭐, 좋아요. 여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게임이다. 네. 남자 중에서 이런 게임을 많이 하는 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네요. 생각되지가 않아. 보자. 오오오, 뻑! 예. 아따, 눈물이 흐르는구나. 아따, 눈물이 흘러. 예, 뭐. 뭐지? 우와! What the fuck? 으, 레알인가? 차를 뚫는구나. 어, my shit. 오케이, 뭐 좋아요. 상당히 충격적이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 보자. 아마 예, 존이 간 쪽에 엄청나게 많은 물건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그쪽으로 가볼까? 음, 차를 뚫고! 어, 남은 아무것도 아니네요. 이거 장르가 어드벤처인 것 같긴 한데, 뭔가 얘 상당히 로맨틱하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냐? 예. 그냥 할 말이 없네요. 그냥 fucking so sad, dang it. Oh god. So sad. 눈물 날 것 같네. 뭐, 예. 아마 예, 나머지 하나는 안에 있겠지? 음, 한번 찾아봅시다. 아따, 그러네요. 역시 안에 있네요. 바도겐! 뻥! 예. 음, 나머지 중요한 건 없어 보이네. 어허, 그냥 가지 뭐. 기념물을 등록합니까?
음, 보자. 오케이, 됐네요. 올리브, what? 저것도 뭐야? 어허, dang it. 오케이, 뭐 좋아요. 올리브 피클을 입수했다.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 있구나. 아, 맨, 피클. 음, 좀 더 많이 돌아간 것 같다, 이번에는. 에, 뭐야 이거. 생각해보니까. 흠. 그럼 진짜로 그걸 하려는 거야? 정말? 물론 몇 달 안에 건설을 시작할 수 있어. 솔직히 꽤 빠듯해. 돈을 잘 나눠야 할 거야. 하지만 돈 문제라면 해결할 수 있어. 멋지다. 그렇게 아름다운 곳에 가지고 싶은 집을 짓다니. 결혼식도 그 등대 옆에서 했었지, 안 그래? 그곳이 특별한 이유는 그뿐만이 아니야. 거기에 얽힌 이야기가 많다고. 그래, 간만에 모였는데 이렇게 좋은 소식들을 듣게 되다니. 축하한다 너희. 부부 건배. 헤헤, 네 뭐. 그래, 건배. 잠깐 바람 좀 쐬고 올게. 금방 올 거야. 나도. 네. 어이 친구, 그나저나 꽤 간만이구만. 그렇지. 요즘 같은 시대에 도시 몇 개 떨어진 것 가지고 떨어진 것 가지고구나. 이렇게 만나는 건 힘들 줄이야. 리버 양은 여전히 과묵하구만. 그렇지? 그래, 그래도 집에서나 아니면 이사벨이랑 있을 땐 그나마 말이 많아지더군. 그냥 자네가 어색한 것 같아. <laughs> 내가 나쁜 놈이었구만. 어? 야, 잠깐만, 음악이 왜 이래 이거. 아, 그래. 그 뒤로 리버에게 그 일을 말한 거겠지. 말했지. 어떻게 받아들였어? 전반적으로는 잘 감내하고 있지만 조금 거슬리는 게 있어. 사고가 난 뒤로 이 이상한 종이토끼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어. 종이토끼라고? 어, 무지하게 많이. <laughs> 나도 내 딸을 위해서 종이로 토끼를 시, 접어준다고. 별일 아니잖아. 내 생각엔 그거랑 다른 것 같아. 그녀는 종이로 토끼를 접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아. 하루 종일. 우리 집은 말 그대로 종이토끼로 가득 찼어.
리버의 상태가 생각하면 그런 거 하나쯤은 생길 수 있다고 이사벨이 말하지 않았어? 그랬어. 하지만 이번엔 뭔가가 잘못된 것 같아. 뭐냐고 물어도 대답해주질 않아. 대신 그 텅 빈 눈으로 날 볼 뿐이야. 대체 뭔가 해주길 바라는 것 같아. 그리고 또 이상한 거라면 내가 그녀에게 뭔가를 해줘야 될 것 같아. 뭔가... 이사벨한테 물어봤어? 어, 이건에 대해 리버랑 얘기해봤지만 소득은 없었대. 어, 음악이 왜 이러냐. 지리겠네. 예, 뭐. 뭐, 난 질문을 할 입장은 안 되지만 이건 말해줄 수 있을 것 같네. 난 너랑 중학생 때부터 잘 알고 지냈어. 그리고 넌 그때부터 매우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는 걸로 유명했지. 나다. 예, 난 유머도 진지하게 생각할 때가 많거든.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laughs> 아, 네, 뭐 좋아요. 그런 생각들은 전부 다 내 상상일 뿐일 수도 있어. 너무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고. 이야, 심각한 것 같은데요. 누군가 내게 그런 말을 할 때면 꼭 뭔가가 잘못되어 있겠지. 하지만 그래, 한번 믿어보지. 내가 맞을지도 몰라. 야, 거기선 의심을 해야지. 하... 이 친구가 나빴어. 어, 갓. 오케이, 뭐 좋아요. 모른다고. 난 항상 맞아, 존. 음악이 왜 이러냐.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저기 그림자는 뭐지? 아, 네, 뭐, 예. 잠깐만. 그럼 존도 그 토끼들이 뭔지는 모른다는 거야? 토끼 이야기는 그만 잊어도 돼. 그것보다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이 기억은 공간이 제의되고 제약되어 있어. 그런데 기념물은 어디에도 없다고. 걱정 마. 기념물은 존에게서 받아내면 되잖아. 어떻게? 내게 맡겨. 잠깐 바텐더한테 다녀올게. 에... 에! 오케이, 뭐 좋아요. 바텐더 얼굴 없어. What the fuck? Oh god. 어서 오세요. 뭘 드릴까요? 에이요, 올리브 피클 한 병 될까요? 물론입니다. 현금으로 결제하시나요? 아니면 카드? 수표요. 어, 죄송합니다. 수표는 안 받는데요. 아, 그럼 장부에 달아두세요. 잠깐만요. 혹시 돈이 없단 소리입니까? 너 다시 시작해.
Oh, fuck! Hey, yo! 올리브 피클 한 병 될까요? 물론입니다. 현금으로 결제하시나요? 아니면 카드? 아, 우선 장부에 달아두세요. 오늘 거하게 쏠 생각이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예. 여기 주문하신 올리브 피클입니다. 고마워요. 예! 오늘 팁 왕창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너 정말 어지간한 게 아니구나, 닐. 긴장할 필요는 없어. 맨, 뭐 좋아요. 생각해보니까 얘는 또 뭐야? 얘도 얘 뭔가 앉아있는데. 아함, 예. 어라, 혹시 거기 즐기고 있는 게 올리브 피클인가요? 예, 올리브 애호 동지입니까? 예, 방금 막 올리브 피클을 새로 받아온 참이죠. 여기 합석해도 될까요? 물론이죠. 거기 앉으세요. 같이 비우면 되겠군요. 아, 그러죠. <laughs> 좋댔군. 무지하게 기대되는군요. 에바. <laughs> 오케이, 좋아요. 가성미각 기능을 꺼줘. 지금 바로. 닐, 난 왜 그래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어. 이 일에 대해서는 기필코 갚아주겠어. Oh, God. 오케이, 뭐 좋아요. 자, 그럼 첫 건배. 아하하하하. 아, 으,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올리브 피클의 이 형용할 수 없는 맛을 입에 담아두고 있었습니다. 정말 환상적이지, 맞죠? 예, 어떻게 사람이 이런 걸, 어, 구역질 난다고 하는지. 천천히 드세요. 두 병이나 있으니까. <laughs> 좋댔군. 예, 좋, 좋, 좋댔어. 그래서 내가, 야, 그게 말이 되냐. 그러니까 다 맞는 말이거든. 오늘날 사회가 망가진 또 다른 측면이 뭔지 알아? 예, 망했어, 올리브 피클. 좋댔어요. 존? 아, 그건 지금 갖고 있어요. 왜요? 잠깐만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럼요. 여기요. 그렇군요. 얼음! 예, just fucking, yeah, 백하고 리모컨으로 dang it. 마침내. 아, 드디어. 올리브는 어땠어? 닐. 오, 제발! 닥쳐줘. 예, 환상적인 올리브였어.
잠깐 뭘 하려는... 안심해. 쉿. 봤지? 똑바로 하고 있다고. 헐크스마시 삑! 닐, 넌 정말... 난 진지하게 하려고 하는데 내가 자꾸 분위기를 까먹잖아. 시도할 가치는 충분했군. 미친 뭐야 이건. <laughs> 오케이, 뭐 좋아요. 야, 이건 씨, 너무 안 돼. 음, 봅시다. 아, 방금 됐던 것 같아. 예, 됐네요. 에이, 이동 못하잖아. 에이, 퍽. 오케이, 뭐 좋아요. 이동, 이동이 안 돼. 예, 이, 이동이 안 돼. 어허, 네. 뭐, 예, 해결한 것 같네요. 됐다. 아, 이동! 기념물을 이용합니까? 과거로 더 돌아가네요. 올리브 피클이요? 지옥이야 그거는. 예, This motherfucking hell이야. Yeah. Man, yeah. 그 스멜 맡는 순간 기절할 수도 있어요. 벌칙 게임용 피클이야. 올리브 피클. And you cheap fear. Oh god. 대단한 중국어 하지마. 알게 뭐야. 우린 지금 이 가느다란 깃대 위에 있고 땅으로부터 이, 이백억 나노미터 위라고. 뛰어내려. 이 정도는 안 다쳐. 말이 돼. 스카이다이빙이나 마찬가지라고. 여기 있으면 안 돼. 이렇게 해서 나갈 수도 없어. 이럴 수가. 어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난 잊어서 에이 에이 나 무슨 짓. <laughs> 오케이, 뭐 좋아요. <laughs> Oh God. 쫄았군. 어떻게 된 거야 결국에는? 예, 운지 <laughs> 죽었군. 살아있구나. 과연.